여러분 안녕하세요. 줄리아티비의 줄리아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이 삼월 십삼일이거든요. 그리고 내일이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예요. 그래서 아마 오늘쯤 돼서 어, 내일 화이트데이인데 어떡하지 하는 고민을 하시는 추인껌님들이 계실 것 같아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같이 한번 해보고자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요거, 요 영상을 보시고 내일 이제 사랑하는 아내분과 여자친구분들에게 드릴 선물을 좀 잘 고민해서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가격대별로 좀 편하게 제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제품들을 좀 모아봤으니까 편한 마음으로 봐주시기로 꼭 꼭 약속해. 그럼 추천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 제가 추천해드릴 제품들은 여러분이 <laughs> 정말 이 영상을 보시고 뭐 백화점 영업시간이 보통 여덟 시 정도까지인가요? 그 안이나 혹은 내일 아침에 <laughs> 데이트하시기 전에 가셔서 빠르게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들 위주로 좀 모아봤거든요. 첫 번째 이제 가격대별로 나갈 거예요. 첫 번째 가격대별 추천 제품은 사만 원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비오템 제품이에요. 오 비타민의 바디 미스트라는 제품이거든요. 요거는 지금 제가 정확한 정가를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사만 원대에서 오만 원까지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용량은 백 밀리리터고 이 제품은 저희 언니가 썼던 제품인데 향이 정말 좋아요. 약간 레몬 계열의 상큼한 그런 향이어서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향수 같은 거 좀 부담스러워하고 바디 미스트를 휴대하면서 좀 자주 뿌리는 편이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 선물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봄, 여름이 오잖아요. 그래서 계절별로도 요 계절상의 느낌으로도 쓰시기 아주 좋을 것 같은 제품. 그리고 그 다음 제품 넘어갈게요. 요거는 육만 원대. 육만 원대는 뭐냐면 요, 요 제품. 케이스도 되게 예쁘죠. 여자들은 디자인이 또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샤넬을 싫어하는 여자가 있을까 싶어요. 이런 바디워시나 퍼퓸, 코스메틱 제품은 있으면 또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샤넬의 바디워시 코코 마드모아젤. 요 코코 마드모아젤 향 되게 좋아요. 약간 백화점 향기가 좀 나는 것 같으면서도 딥하고 좀 성숙한 여인의 그런 향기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바디워시로 해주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 이백 밀리리터에 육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 생각보다 괜찮죠. 샤넬 치고 저는 가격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씻을 때마다 남자친구와 남편분을 생각하실 수 있도록 이 제품도 추천드려요. 자, 세 번째 제품은 요거는 진짜 내 돈 주고 사긴 진짜 아까운 <laughs> 선물 베스트예요. 왜냐면 제가 선물을 받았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았기 때문에. 이 제품은 바로 짠! 요 샤넬의 일명 조약돌 핸드크림이에요. 라크렘 망이라는 이름인데 요런 기본 타입이 있고 리치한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손이 많이 건조하신 분들께는 리치 타입 권해드리고 보통이신 분들은 요 노멀한 타입 그냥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요게 왜 내 돈 주고 사기 진짜 아깝냐면요. 여러분, 얘, 요 조그만한 게 오십 밀리리터거든요. 오십 밀리리터의 가격이 팔만 원이에요. 내 돈 주고 사기 진짜 아깝지 않나요? 근데 누군가 선물을 딱 줬는데 열어봤는데 어? 어? 이거 샤넬 조약돌 핸드크림이잖아. 이거 인싸템 아니야? 인싸템? <laughs> 내 돈 주고 사긴 아깝지만 받으면 기분 좋은 요런 게 또 쏠쏠하거든요. 딱 여자들, 여자분들 손 씻고 나서 딱 바를 때 딱 꺼내주면은 기분 좀 좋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제품 팔만 원대 선물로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그 다음 대로 이제 십, 십만 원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십일만 원대는 제가 한번 조합을 해봤어요. 여기 보이시는 요 샤넬의 넘버 파이브 로 바디워시랑 바디워시 오십, 아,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랑 바디로션 백 밀리리터인데 요거를 같이 조합을 하면 정확히 십일만 원이 나오거든요. 바디워시가 사만 구천 원, 바디로션이 육만 사천 원. 그래서 요게, 요거 이렇게 합치면 십일만 원인데 딱 선물 패키지 열었을 때 이 샤넬의 넘버 파이브 깔끔한 이게 딱 두 병이 들어가 있으면 뭔가 느낌이 한 병만 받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이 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남성분들도 선물해 주신 입장에서 작은 거 하나 주는 것보다 약간 두 개를 조금 더 묵직한 느낌으로 좀 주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주-, 준비해 봤어요. 요 넘버 파이브로는 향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향수를 좀 부담스러워 하시거나 그냥 바디 로션, 로션이랑 바디워시를 꾸준히 쓰시는 여자친구분이 계시다면 이 제품 선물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호불호 없이 쓸 수 있는 제품들, 그리고 제가 써봤을 때 괜찮았던 향들, 그런 것들 추천드리다 보니까 지금 향수랑 그런 게 좀 있는데, 어, 아, 십이만 원대 요거는 샤넬 향수 샹스예요. 요거 저는 지금 핑크 컬러 쓰고 있거든요. 근데 향수는 향이 너무 부담스러운 향, 샤넬 향도 아니고 약간 플로럴한 향도 들어가고, 제가 쓴 요 핑크색은 느낌이 조금 발랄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저랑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laughs> 저 혼자만 <laughs> 써, 쓰고 있는 제품인데 오십 밀리리터에 십이만 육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면세템으로도 추천드린 제품인데 요런 향수 같은 이런 향수가, 어, 대부분이 웬만한 여자들이 좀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아, 한번 사야지 사야지 하지만 굳이 막 찾아가서 잘 안 사게 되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받으면 참 좋은, 있으면 잘 쓰게 되는 데일리템으로 아주 추천드리는 샤넬의 샹스 향수 추천드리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십오만 원대 넘어가 볼게요.
마드모아젤 향수예요. 샤넬의 마드모아젤. 요 향은 아주 유명한 향이죠. 그리고 패키지도 되게 예뻐서 약간 드레스룸이나 세면대 위, 이런 화장대 위에 올려놨을 때 보기만 해도 되게 기분 좋아지는 그런 패키지예요. 보틀 자체도. 요 마드모아젤은 오십 밀리리터 자체가 십오만 이천 원. 근데 이게 오드파르팽이라는 제품이고 다른 마드모아젤도 있거든요. 그건 십육만 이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셔서 향의 지속력이나 이런 거를 한번 여쭤보시고 선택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마드모아젤 향은 제 생각에는 이십 대 분들한테는 너무 성숙한 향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 대 초반부터 중반 그리고 사십, 오십 대까지 아우를 수 있는 되게 부담스럽지 않고 지적이면서 딥하고 성숙한 향이 나는 그런 향이라서 대부분의 여성분들을 좋아하시지 않을까라는 향이 좀 들-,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다음 추천드리는 가격대 선물은 십팔만 원대 조말론입니다. 여러분 조말론 다 아시죠? 조말론 향을 저도 참 좋아하는 편인데 비싸죠. 비싸서 뭐 <laughs> 자주는 못 쓰는 향인데 요 조말론 향수가 백 밀리리터 기준에 일반 fragrance가 한 십팔만 팔천 원 정도 해요. 그래서 십팔만 원대부터 이십만 원 안쪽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요 조말론 향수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 조말론의 향수들은 서로 간에 레이어링을 했을 때 그 향이 또 되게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저는 제일 좋아하는 향이 요 블랙베리 앤 베이예요. 요 향이 좀 많이 유명하기도 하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조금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되시고 좀 향수지만 비싼 선물 하나 제대로 해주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 블랙베리 앤 베이나 다른 좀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향에 어울릴 것 같은 여러 가지 향들을 믹스해 보셔서 어울리는 그 향을 향수를 두 개를 선물해 주시면 여자친구분한테도 조금 특별한 선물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믹스해서 또 다른 나만의 향이 좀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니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십만 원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지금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 이십만 원, 아, 이십오만 원대부터 이십팔만 원대까지 아우르는 이 제품은, 어, 너무 어린 분들보다는 이십 대에 사회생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 우리 엄마 세대까지 아우를 수 있는 여성분들에게 호불호가 거의 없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자, 뭐냐면 바로 실크 스카프입니다, 여러분. 제가 쓰고 있는 실크 스카프를 여러 개를 가지고 와봤는데 이런 얇은 실크 스카프 있죠. 요거는 제가 캐주얼하게 썼던 버버리, 그리고 요거는 루이비통의 방도 스카프, 방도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요게 또 루이비통의 방도 스카프인데 방금 보여드렸던 루이비통의 방도와 얘는 두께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 차이는 요렇게 발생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루이비통 방도 스카프가 요렇게 얇은 게 보통 한 이십육만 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요렇게 두꺼운 아래에 있는 요런 방도 스카프가 이십팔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요런 제품들이 네, 루이비통의 방도 그리고 전 에르메스 트윌리 이렇게 두 가지 추천을 드리거든요. 근데 이 제품들이 그냥 보통 이렇게 목에 묶어서 스카프로 쓰는 경우도 있지만 사용도가 되게 다양해요. 여성분들 핸드백에다가 손잡이에 되게 예쁘게 묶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는 좀 심플하게 매치하고 여름 같은 때 액세서리처럼 이렇게 시, 시계랑 같이 레이어링해서 묶었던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활용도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요런 에르메스 트윌리 그리고 루이비통 방도 스카프 같은 거 하나 받아두시면 여러 가지 활용하기가 좋기 때문에 실용적으로 잘 쓰실 수 있는 제품일 것 같아요. 여기다 제 생각에 어, 고백할 때나 아니면 뭔가 <laughs> 가끔 다퉜을 때, 그리고 여자친구한테 뭔가 좀 잘 보이고 싶을 때, 썸녀한테 좀 점수를 따고 싶을 때, 요럴 때 꽃을 가져가셨을 때 싫어하는 여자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가끔 아주 실용주의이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는 꽃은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저처럼 <laughs> 로맨틱한 거 좋아하고 분위기 타는 거 좋아하고 감성적인 거 좋아하는 여자들에게는 꽃 선물부터 선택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제가 선택해 본 요 꽃은 제 친구들, 여자 친구들의 의견도 되게 많이 조합했거든요. 많은 여자들의 여론이 담겼다고 <laughs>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리시안셔스예요. 이 꽃말 자체가 변치 않는 사랑이라고 하거든요. 꽃말도 참 예쁘고 요 리시안셔스를 한 컬러 말고 여러 컬러로 조합을 했을 때도 꽤나 예쁜 꽃이라서 요 리시안셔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꽃은 라넌큘러스예요. 요 라넌큘러스는 되게 예쁜 카페나 아니면 그 감성샷 같은 거 찍을 때 한 송이씩 놓고 찍어도 충분히 예쁜 그런 꽃이거든요. 근데 꽃말 자체도 매력, 매혹 이런 뜻이라서 이 꽃을 준다는 건 당신은 참 나한테 매력적인 사람이다 라는 그런 아름다운 꽃말이 담겨 있기 때문에 요 꽃을 많이 많이 하는 거는 너무 투머치하고요. 몇 송이만 해서 포장이 이쁘게 된 그런 꽃을 같이 주신다면 여성분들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세 번째 꽃은 요 꽃도 인기가 참 많죠. 망고 튤립인데 제 친구도 요 꽃을 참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망고 튤립 너무 귀엽죠. 요 꽃은 너무 꽃 한두 송이만 있어도 너무 예뻐서 보통 화보 찍을 때나 뭐 쇼핑몰 분들 사진 찍거나 그렇게 할 때도 진짜 많이 활용을 하는 꽃이에요. 근데 되게 폭은 좁지만 몇 송이만 있고 그 밖을 약간 풍성하게 포장만 해줘도 충분히 그 멋을 다하는 꽃이라고 생각이 들고, 꽃말 자체도 수줍은 사랑의 표시라고 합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꽃을 받아들면 아, 되게 여성, 진짜 여자로서 고백받는 느낌, 그런 느낌이 참 들 것 같아서 좋은 꽃. 그리고 네 번째 꽃은 이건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에요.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 수국이라서 수국을 이렇게 같이 넣어놨는데, 수국은 꽃 봉오리 자체가 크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약간 졸업식 꽃다발 정도 <laughs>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넣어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수국의 꽃말은 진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나의 진심을 담아서 당신에게 준다라는 의미로 선물과 같이 주시면 여성분들 참 많이 감동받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해서 제 생각에 호불호 없이 걱정 없이 선택해 보셔도 될 꽃들 네 종류까지 같이 추천해드렸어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화이트데이를 기원하면서 제가 부랴부랴 준비를 해본 영상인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건 지극히 저의 취향이고 <laughs> 저의 주관적인 그런 추천들이라 어떤 분들은 보고 어, 너무 이거 가격 거품이 좀 센 거 아니냐, 뭐 너무 허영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호불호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셨던, 관찰하셨던, 겪어오셨던 사랑하는 아내분과 여자친구분을 보시면서 어떤 선물이 좋을지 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잘 준비하셔서 여자친구분도 너무 기쁘게 받아주시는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종설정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꼭, 꼭 약속해. 안녕.